여러분, 튤립 한번 분갈이를 해볼까요? 여러분들도 튤립 좋아하시나요? 저도 튤립 되게 좋아하거든요. 발음이 튤립 이렇게 되더라고. 튤립인데 <laughs> 이해해주세요. 근데 여러분, 이게 튤립이 참 이게 우리 지금 저희가 한여름에 그 온도가 마이너스 15도, 17도까지 떨어졌었잖아요. 제가 근데 매장 밖에다가 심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이게 튤립이 지금 이렇게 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와, 너무 아름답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화분에 심는 걸 보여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보고 화분에다 이제 예쁘게 심어서 보시고 조금 이제 질리시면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땅에다 묻으세요. 아니면 화분을 조금 큰 데다가 심어 갖고 밖에다 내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또 이렇게 여러분 또 꽃을 피워요. 참 이게 참 생명의 신비로움이라고 해야죠, 여러분. 이거는 튤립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냥 요거는 이렇게 그냥 빼셔도 돼요, 여러분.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흙을 여러분 다 이렇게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셔도 얘가 무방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좀 이 정도로 뭐 털으셔도 되고 안 털으셔도 되고, 이제 이렇게. 아유, 뿌리가 아주 그냥 잘 났네요. 이렇게 흙을 저는 털었어요, 여러분. 흙을 털었다고 해서 얘가 뭐 안 크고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좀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 좀 해놓을게요. 이렇게 흙을 털어주세요. 잘 안 보이실라나? <laughs> 근데 보면서 해야 돼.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흙을 이렇게 털어주세요. 이렇게 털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잘 보이시겠다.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를 이제 심어야 하잖아요. 분을 여러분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주셔서 이렇게 봐서 앞 뒤를 잘 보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깔망을 놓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냥 상토 5, 마사 5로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조금 뭐 저기 하시면 그 저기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7, 6대 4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번 놔봐요. 얘 알뿌리 나와도 돼요, 여러분, 심을 때? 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야. 내가 작년에 이거 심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 혼자 심어놓고 자포겠어. <laughs> 일단은 이렇게 한번 놔봐요. 아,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튤립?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예뻐요. 한 3개 정도 심으면 상당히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심으면 딱 맞겠네요. 근데 얘가 키가 조금 얘가 커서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여러분 한번 배치를 해 놓는 거예요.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 놓고, 아유, 예쁘다. 여러분 봐봐. 보여요? 제가 이제 손을 이렇게 잡고 있어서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일단은 배치를 이렇게 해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어느 이제 배치가 됐으면 이렇게 채워져요, 흙을. 이렇게. 알뿌리 나오셔도 돼요. 나와도 돼요, 여러분. 나와도 돼요. 이렇게 나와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심으시면 얘가 예뻐요. 조금 지금 삐뚤어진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심으면서 요거를 잘 정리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아유, 우리 여러분들 내 옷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아, 진짜. 얘를 좀 이렇게 옆으로 가야 하려나? 내가 이렇게 와야 되나 보다. 잘 안 보이네. 안 보였네. 내 팔뚝만 보였네. 죄송합니다. 봐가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흙을 채워주면 되는데, 이 알뿌리 나와도 돼요, 여러분. 한번 보고, 자, 이렇게 보면, 뿌리는 안 자르셔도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나 저나 이거는 보고서는 땅에다 이제 여러분 묻어야 되니까. 묻어야지 뭐. 그래서 이거는 내년에 또 꽃을 피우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원이 있으신 분들한테 이거 참 좋죠. 그래서 심으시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 보고 계세요. 흙을 더 채워야 되니까. 이거 하실 때 여기 가운데를 흙을 좀 채우셔야 돼. 여기가 나중에 심으면 여기가 벼요. 그래서 심으실 때 여러분 여기를 가운데를 좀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채우셔야 한다는 거. 이쁘죠? 이렇게 여러분 제가 작년에 이거 이렇게 심어놓고 많이 나갔어요. 근데 제가 지금 택배가 계속 있어서 화분을 못 하러 가는데 조금 저기 그 토분을 좀 갖고 와서 제가 좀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우리가 명함을 좀 주자고요. 명함을 주는데 이거를 화산석으로 여러분 여기 알뿌리가 안 다치게끔 이렇게 넣어요. 2개 정도 넣으셔도 되고 3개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고서는 이렇게 여러분, 그러고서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가운데다 먼저 마사를 채워줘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마사를 채워주면 돼요. 이렇게. 여러분 잘 보이시려나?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는데, 아 진짜 튤립 이쁘다 여러분. 이 껍질 이렇게 나온 거는 벗기셔도 돼. 이렇게 살짝 나온 거는 이렇게 갖고, 이 위에다 마사를 도포하는 이유는 여러분 경험하셨을 거예요. 뭐냐면 이게 펄라이트도 있고 상토가 막 내려오잖아. 그래서 위에는 이거를 도포를 해 주셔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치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여러분. 여기 아기 튤립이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 <laughs> 웃기지 않아요? 아기 튤립? <laughs> 웃기다. 아기 튤립. 여러분들하고 이거 분갈이 하는 거, 아마 반나절이라도 할 수 있는데. <laughs> 아, 제가 이 특기예요, 이거. 심는 거. 여기 위에를 좀 이렇게 높여주시고, 요 밑에는 이렇게 좀 낮춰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명암을 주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아까 얘기해드렸죠?
자, 이렇게 집에 숟가락이 안 쓰는 거 있으시면 여기다가 정교하게 이런데 넣어줄 때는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숟가락으로 하셔. 숟가락으로 딱이요. 이런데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어떻게 돼요? 뭘 편하지. <laughs> 자, 봅시다. 우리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 튤립이 어떤 작품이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아, 너무 이쁘다 여러분. 그죠? 이 튤립은 진짜 여러분 꽃 다 보시고 정원 같은데 심으셔도 되고, 그러면은 내년에 꼭 꽃이 피니까. 아, 예쁜데요? 이게 지금 여러분 뒤에요. 이렇게 한번 돌려드릴게요. 이렇게. 자, 여러분, 이게 뭐든지 이게 식물을 심을 때 여러분 그게 있어요. 앞에도 이뻐야 되고 뒤에도 이뻐야 되고 옆에도 이뻐야 되고 다 이뻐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다 이쁘죠? 자, 여러분 특징적인 건 어떻게 했어? 위에를 조금 마사를 더 올려주고 밑에는 조금 덜 있게끔 이렇게 해준 거죠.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 돼요. 어때요? 예뻐요, 여러분? 이게 있어서 잘 저기 안 보이셨겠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화분에다 심어갖고 여러분 쪼라니 해놓으면 예뻐요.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게 지금 뒤에야. 여러분 뒤. 요게 앞에야. 앞에고 뒤에고 옆에고 너무 다 이쁘죠? 분갈이는 여러분 이게 화분에 심는 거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사방으로 다 이뻐야지만이 그게 분갈이를 잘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아, 예뻐. 여러분 튤립 좀 받으세요. <laughs> 튤립 <laughs> 너무 예뻐. <laughs> 여러분 튤립 보고 힐링 하시고요. 어떡할까요, 여러분? 질리실까? 어? 나도 그 하나 야생화 하나 심어드리려고 하는데, 좀 이따 뵐게요, 여러분. 아, 튤립 이쁘다, 여러분. 아, 이뻐. 아, 정말 너무 이뻐. 어떡하면 좋아. 좀 이따가 여러분 찾아뵐게요.